두께는 보통의 신용카드와 같습니다. 배송은 신청하고 도착하기까지 약 일주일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. 이상적인 직장인입니다. 제가 유에스비와 함께 가지고 다니던 오티피 카드를 잃어버렸는데요. 다시 뭘 신청할까 하다가 카드 형식으로 나온 게 있길래 거금 만원을 들여서 신청했습니다. 디자인이 예쁘니까요. 이렇게 누르면은 켜지고요. 또 누르면 꺼집니다. 제가 이거를 보통 예전에 그 오티피는 좀 더 빨리 이 숫자가 변했던 것 같은데 이 카카오의 오티피 카드는 숫자가 잘 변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측정을 해봤습니다. 타임랩스로 찍었더니 화면이 너무 빨리 지-, 지나가서 다시 캡처를 했는데요. 일 분 정도가 지나가면 숫자가 변경이 되고요. 일 분 삼십 초 정도가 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. 저 같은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카카오 계정은 그냥 캐릭터가 예쁘고 귀여우니까 시험 삼아 한번 만들어 본 거고 메인 사용하는 계좌는 아닌데요. 또 이렇게 깜찍한 적금이 홍보가 되고 있네요. 왠지 적금 들고 싶은 마음이 막 샘솟네요. 이런 마케팅이나 기획을 되게 잘 하는 것 같아요. 이 적금도 이렇게 캐릭터화해서 나름 이렇게 보여주면 뭔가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쉬울 것 같은 느낌? 적금을 하나 들어볼까요? 카카오뱅크는 이체하는데 보통 오티피는 필요가 없죠. 여기서는 천만 원 이상을 이체할 때 오티피를 사용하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오티피는 월급 통장인 하나은행에서는 꼭 필요하기 때문에 발급을 받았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하나은행 계좌, 우리은행 계좌 가서 이 카카오의 오티피를 또 등록을 해야겠죠. 증권사도 가야 되고. 가볼 데가 많네요.